보수의 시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나비군 분들의 얼굴을 뵙니다. 여기 대장동 원주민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대장동에 살고 계시는 지금 주민분들도 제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분들의 아픔과 눈물을 봐왔습니다. 그리고 평생 대를 이어서 대장동에 사셨던 원주민분들은 이곳에 고향집에 살고 싶다는 그 바람이 외면당하고 반값에 토지 수용을 당하고 월세로 전세로 삶의 터전을 잃고 떠돌아다녀야 했습니다. 그 당시에 대장동 민간 합작이 아니라 민간 협작이었죠. 관의 힘으로 법과 절차를 무력화시켰고 그리고 민의 주머니로 수천억 원의 이익을 흘려보냈습니다. 그때 관의 최종 결정권자는 지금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또 한 번 화천대유에게 천화동인에게 두 번의 승리를 안겨주려고 하는 이 항소포기의 기획자가 그리고 최종 수혜자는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부분을 여기서 의심하는 분은 한 분도 없을 겁니다. 대통령의 죄를 없애기 위해서, 재판을 지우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입법, 사법, 행정이 총동원됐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대장동 주민들에게 피눈물을 흘리게 했던 그 대장동 일당에게 다시 칠천팔백억 범죄 수익을 고스란히 그 주머니에 꽂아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것이 국가의 의무인데 오히려 국민의 재산이 약탈당하게 한다면 그것은 국가의 의무뿐만 아니라 정부가 해야 할 역할을 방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에 상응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에 대해서 정부는 끊임없이 민사로 환수가 가능하다는 궤변을 거듭해왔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오기 전에 기사를 하나 보니까 최근에 대장동 일당이 남욱이 검찰에 추징 보존된 자신의 수백억 상당 재산에 대해서 해제를 요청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 국회의원 앞에서 추징 보존이 충분히 이천억 돼 있다. 그리고 국가가 민사를 통해서 충분히 환수할 수 있다고 얘기했던 그 궤변을 대장동 주범들이 거짓임을 입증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 항소포기 때문에 주민들에게 돌아가야 할 돈이 범죄자들의 주머니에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사 년 전에 이재명 대통령의 말을 그대로 돌려드립니다. 화천대유 특검, 즉 대장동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입니다. 민주당은 특검, 국정조사 반드시 하시고 정성호 장관은 사퇴하십시오. 조금이라도 대장동 주민들의 눈물을 이해할 수 있다면 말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은혜 원내 정책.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